줘봐, 구독. 줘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히. 응? 자, 오늘은 음, 오늘은 야미가에서 시켰어요. 야미가에서 모듬 초밥. 어, 모듬 초밥세트. 이거랑 이거랑 세트야. 그리고 이거랑 돈까스, 쫄면 돈까스 이렇게 세트예요. 어, 초밥 세트, 쫄면, 우동, 돈까스, 새우튀김. 원래 한 개 있는데 엄마 드렸고요. 쫄면도 조금 덜어드렸어요. 그리고 동생 뭐 따로 뭐 시켜줬어. 그쵸? 쫄면 되게 맛있어 보이죠? 가끔씩 이렇게 칼날, 칼날 그 이렇게 무서워하는 칼, 가위공포증인 분들이 계셔가지고 치워야 돼. <laughs> 자, 상추랑 콩나물 들어갔고 당근 들어갔네요. 먹어볼게요. 오늘은 앞접시 따윈 없다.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쩐다. 그냥 참기름 불어, 부었는데? 오. 언니, 저 어제 번호 따였는데 장기매매 아니겠죠? 무서워. 조심해. 조심해. 어, 깜짝아. 서민님, 이뻐지신 게 연애하다 오셨죠? 아니? 대부분 방송을 쉬면 성형했나? 붓기가 덜 빠졌나? 연애하나? 결혼할 사람, 마-, 결혼할 사람 나타나나 이러는데, 음. 막장들 때문에 쉰 거예요. 막장들 때문에. 어, 쫄면 합격. 야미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 여러분, 무슨 초밥부터 먹어볼까? 먼저 음, 새우초밥부터 먹어볼게요. 근데 간장이 살짝 쿵 해가지고, 으, 떨어지면 안 돼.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어, 기맥혀. 어, 우동 국물도 되게 맛있대. 여기 되게 특이하게 우동 국물이 우리 병원 가가지고 막 삼, 사만 원짜리 막 그 수액 링겔 맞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비닐팩으로 포장되어 왔었어. 소영, 수영님 고맙습니다. 음. 또 무슨, 무슨 초밥 먹을까? 오늘은 매니저분들 안 계셔도 우리끼리 이렇게 도란도란 막, 막장들 많이 없어서 너무 좋다.
아니에요. 차원이 이거 진짜 오늘 맛있어요. 응. 여기 야미가 자주 시켜야 되겠다. 유부초밥, 오징어? 오징어? 이거 한치인가? 유부초밥? 오징어가, 오징어가 어딨지? 오징어가, 이게 오징, 이게 한치인가요? 아, 왠지 이거 한치고 이거 돔인 것 같아. 제가 하얀 것은 다 허옇게 보여가지고 그냥 흰 초밥으로 알아서. 이거 오징어, 이거 말하시는 거 맞죠? 이거 먹을게요. 아, 아, 마음 아파. 음, 맛있어. 탱탱해. 저는 쫄면 교정한 사람들 면 잘못 먹다가 에이티포, 에이티포 하늘 날아갈 수 있잖아요. 갖고 짧게 짧게. 맛있어요, 그냥. 음, 그래, 상큼하다. 삶은 달걀. 응? 여기 국물에다가 딱 찍어가지고 말이야. 한입 앙 물어먹는 거지. 음, 얄루 얄루 너무 맛있다. 어우, 오늘 굿초이스. 다 묻히고 먹네. 초밥은 밥 안 떨어지게 생선이 아래로 가게 해서 먹어야 돼. 그냥 먹어 입으로 들어가 똑같아. 아우 정말 저, 저분 남자 팬분이시지? 아이디얼리스트님. 시어머니야 뭐라냐? 시삼촌이야. 아주 따로 없네. 아. 자, 새우튀김 먹어볼게요. 새우튀김 진짜 커. 와, 이거 완전 새우 이거 튀김가루가 엄청 장난 아니다. 이거 장난 보이죠? 응? 이거를 반으로 댕강 댕강 잘라가지고, 오, 바삭바삭해. 내가 좋아하는 거야. 우리 서림이 어서와. 이게 돈까스예요. 이게 돈까스야. 이렇게 돈까스는 이렇게 왔고, 새우튀김은 아, 자, 이렇게 먹어볼게요. 저는 원래 이렇게 소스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 먼저 이거 한 입은 그냥 먹어보고 뭐 그 다음 먹을 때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음, 이거 레알 참소리 각입니다. 이거 레알 참소리. 잠시만요. 잠시만. 여러분 귀를 살랑살랑 간지러 좋아갔어. 지금일까?
기절. 와, 음. 한 번 더. 두 번 안 하면 섭하지. 한 입 먹어봐. 음. 아, 기가 막힌다 진짜. 어메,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버려. 음, 음. 야, 이거 와. 응? 전에 와, 새우튀김은 항시 바삭거려야 해. 근데 내가 인정하는, 효민이가 인정한 새우튀김이 두 군데야. 원래는 국수나무였어. 근데 오늘부터는 야미가랑 국수나무 새우튀김 인정하겠어. 오! 음, 맛있다. 초밥 플레이팅 잘했어요? 스땀 스땀. 오늘 좀 신경 썼지, 플레이팅. <laughs> 냠냠님이 야미가 뭐하냐, 하나 쏴드려라. <laughs> 아, 웃겨. 하루 만에 살 빠졌냐고? 저, 저는요, 약간 좀 고무줄이에요. 좀만 먹어도 찌고 좀만 안 먹어도 빠지는데 오늘 좀 안 먹었어. 어제 하도 살쪘다고 그냥 유은병 유은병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내가 살을 오늘 완전 쫄쫄 굶어서 밥 딱 네 숟갈 먹고 식음정폐했지 뭐야. 그니까 약간 턱선이 좀 생겼어. 저 방송 쉬는 동안 다이어트 안 했습니다. 음. 자, 유부초밥 하나 먹어볼게요. 은진이 어서와요. 오늘 잠들었지? 아, 우리 주님도 오랜만이다, 주님. 찐집 없으세요? 그 친구가 생일 선물 준 건데, 레스비, 아니, 레스비, 아니, 레스비가 아니고, 닉네임이 레스님 있어가지고, 얘 뭐지? 아, 로레알. 터민아, 정신 차려! 응? 배고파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어. 오렌지 템포. 로레알 오렌지 템포. 뷰튜버. 자, 돈까스 먹어볼게요. 오늘 김장에서 수육이랑 김치 먹고 왔는데 배 터질 것 같아요. 헉, 맛있겠다. 어. 방금 한 그 김치, 포기김치, 배추김치다가 딱 이파리 딱 찢어가지고 보쌈 하나 팍 삶아가지고 돌돌돌 말아서 밥 한 입에 딱 올려가지고 아주 그냥 김치찌개까지 하면 아주 끝장난대 말이야.
언니 강아지 이름 왜 뽀야예요? 이거 좀 말하자면 웃긴데 한참 뽀야 샀을 때 어떤 비제이 중에서 뽀야라고 어떤 여고생인가? 어린 친구가 있었어요. 친구는 없었는데 되게 이쁜 거야. 귀여운 거야. 그래서 우리 집 강아지 그냥 이름 뭐지, 뭐지지? 막 멍순이, 막 개순이 뭐 할까 하다가 그냥 어떤 비제이 이름이 뽀야길래 아 뽀야야겠다 해서 뽀야한 건데. 아프리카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비제이 뽀야. 강아지 어디 있어요? 강아지? 자. <laughs> 우리 진골들이 어찌 성골을, 응? 뭐 진골 성골을 따져. 그냥 뭐 다 같은 사람끼리. 성골이 좀 그렇 좋긴 먹방계 성골이잖아요 제가. 음. 언니 돈으로 맨날 시켜요? 그럼 문방구에서 파는 그 뭐냐 초등학생들이 갖고 노는 지폐로 시킬까요? <laughs> 원희님 아니요? 아, 루님 어서오세요. 어, 방금 나 이거 우동인 줄 알고 이거 타르타르 소스 찍을 뻔했어. 그럼 내가 도, 버는 돈으로 먹지 그럼 무슨 돈으로 먹어요? 음! 엄마 돈으로 먹냐고? 나는 스무 살 때부터 부모님 용돈 정말 부모님한테 용돈 정말 많이 받아본 적 별로 없어. 나는 경제적으로 스무 살 때부터 독립했어. 매너 채팅 안 한 사람들은 바로바로 강퇴해주세요. 맛있다. 에린이 터민 보기로 바꿨네. 좋아요. 좋아요.
머리가 왜 이렇게 커 보이지? 크니까. 머리 저 안 작아요. 음. 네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잘 봤어. 음, 굳이 그렇게 나 민망하게 그렇게 말할래? 니는 얼마나 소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얼굴 막 지적하는 거 아니야? 내 컴플렉스 아직도 컴플렉스 아직도 앞니냐고요? 저 예전에 앞니 컴플렉스였는데 지금은 전에 여러분들이 터민하면 앞니, 앞니하면 터민 이래가지고 컴플렉스 여러분들로부터 이렇게 극복했어요. 어, 여러분들이 나 치유 힐링해줬어. 신간님 도배 심하게 하지 마세요. 치킨 추천? 아, 허니콤보 먹고 싶다. 허니콤보? 뒤진 줄 알았네. 쫄면 양 엄청 많아요. 엄마 많이 덜, 덜어드렸는데, 음. 좀 더 익, 많이 좀 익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워, 아쉬워. 모짜렐라 버거 먹어봤어요? 모짜렐라 버거? 아니, 아니요. 그 신메뉴죠? 맛없어 보여. 뭔지 알아요. 뭔지 봤는데 저도 솔직히 맛없어 보여. <clears throat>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레알 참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일까? 새우튀김 지금 보여줘. 와, 전다는 타르 타르. 음, 맛있어. 와. 어, 어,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인터넷 소설 겁나 봤던 거. 여자 주인공이 막 찡찡대면서 그러지 마! 스니쩔! 막 이러면서.
<laughs> 별빛 로게. 여러분은 기현이 소설 뭐 재미, 가장 재밌게 봤어요? 저는 내가 네 별이다. 그 뭐지? 강, 은강순이, 뭐지? 강순인가? 하도 오래됐고. 나중에 막 누가 죽은 것 같았는데. 내가 네 별이다. 응, 응. 내 남자친구에게. 응. 강순이. 아, 그 진짜 보면서 진짜 가슴 찢어질 뻔했다. 진짜 너무 슬퍼갖고 울었다. 솔직히 그 마지막 회 보고. 안 울 수가 없어요. 엔지님이 네 줄 읽고 소름 돋아서 전혀 안 읽었어요. 왜? 우리 여자들에겐 정말 한 번 읽고, 어, 학교 갔다 와서 학원 갔다 와서 밥 먹고 읽고, 학교 가는 마을버스 타면서 읽고, 똥 싸면서 읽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응? 애들이랑 학원 끝나고 돈까스 다 먹고 떡볶이 다 먹고 집에 와서 자기 전까지 읽고, 드라마 시작하기 전에 읽고 이랬는데, 그런 거 있었잖아. 오천 원만 줘도 키스하는 놈인가? 아니요, 허니콤보니 그거 안 봤어요. 계속 울었다고? <laughs> 뭐, 뭐 했었지? 오천 원만 키스해줘, 아니, 오천 원만 줘도 키스해주는 놈 막 그런 거 있었고. 나 그때는 진짜 유- 엄청 유치했는데, 왜 이렇게 그렇게 재밌던지 몰라요. 우리 집에 그거 있다? 도레미파 솔라시도 있다? <clears throat> 솔직히 이 중에서 내 생각에 한 사십오 명 정도는 어렸을 때 쓰던 메일 가잖아? 그럼 자기가 쓰던 자작 인터넷 소설 있다 없다 손. 지금 소름 돋았지? 나 그런 거 쓴 적 있었어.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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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서열 일 위? 아, 그걸 누가 써? 우리 뭐, 눈 감아주자. 눈 감아주자. 손, 눈 감아주자. 일단 나. 민간인 사찰 그만하래. 터민이 남자 없으시면 제 세컨 하실래요? 를 해요, 를 해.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저런, 저런 진짜 십덕구리들을 보면 저렇게 욕을 해줘야 돼요. 가도 똥 맞춰가지고 세컨 하실래요? 라고 했는데 몇 살이냐?